안녕하세요 여러분, 잠생이 부인이에요. 오늘은요, 자, 쑥이에요. 지금 한참 제철인 쑥으로 우유와 함께 우유 쑥떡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아, 봄 향기가 가득 담긴 쑥으로 우유와 함께 고소하고 향긋한 우유 쑥떡 지금부터 맛깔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초간단이라 누구든 초보자도 완전 100% 성공이에요. 자, 그럼 시작해요. 자, 쑥은 이렇게 줄기 부분 억센 부분은 다시 띄고 이렇게 부드러운 부분만 사용할 거예요. 살짝 한 1분에서 1분 한 10초, 20초만 살짝 데쳐주세요. 여기다가 들기름을 이렇게 발라줄 거예요. 샤샤샤샤. 모양이 어떻든 동그랗게 만들어도 되고 네모나게 만들어도 되겠죠? 바로 했을 때는 너무 몰캉몰캉 하니까 한 김을 식히면은 모양 잡기가 더 좋아요. 이래 해서, 아, 몽실몽실 좋네요.
자, 여러분, 이렇게 해서 우유 쑥떡이 완성이 됐네요. 자, 한 김 식히면은 더 쫀득쫀득하고 맛있답니다. 여기다가 기름을 한 번 더 쥐야. 들기름이에요. 여러분, 봄의 진미, 쑥과 영양 만점 우유로 이렇게 떡이 탄생했어요. 여러분, 맛도 최고고 건강도 최고고 봄 향기가 솔솔 나는 우유쑥떡. 여러분도 맛깔나게 한번 만드셔서 봄의 향기를 느껴보시고 맛깔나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쑥 향에 들기름 향에 그냥 너무 행복해지네요. 봐봐요 여러분들. 최고지요? 음?